오늘 말씀은 민수기 32장 28절에서 42절입니다. 직장과 세상에서 존중받는 신앙인으로 살기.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요단 동편 땅을 원한다는 이야기, 그리고 가족은 요단 동편에 남겨두고 남자들만 나머지 지파와 함께 요단 서편 땅에 나아가 전쟁에 나아가겠다고 한 이야기를 나머지 지파 수장들을 모아놓고 모세가 말합니다. 이에 따라 루벤과 갓 자손이 지파들 앞에 나아가 싸우겠다고 약속하죠. 이에 모세는 요단 동편 땅을 나누어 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예배가 최우선 순위에 있어야 한다는 가르침을 교회는 가르칩니다. 그러다 보니 주일 예배를 드리는 일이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직장 내에서 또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주일 예배 또는 교회 일에 시간을 빼다 보면 다른 사람이 더 수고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기적이야. 다들 고생하는데 자기들은 예배 또는 교회 일 때문에 쏙 빠져나가고 일도 제대로 하지 않는다는 불만들이 쉽게 나오는데요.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을 지키면서 다른 사람들의 불만이 없도록 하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자기 일을 다른 사람에게 짐지우지 말아야 합니다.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요단 동편 땅에 가족들을 머물게 하고 남자들만 전쟁에 나가겠다는 주장은 사실 굉장히 이기적이고 자기 지파만 생각한 결정이었죠. 그런데도 나머지 지파들은 이것을 동의해 줍니다. 그렇게 이해를 받았지만 다른 지파 중에는 이 결정에 대해 불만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불확실한 요단 서편 전쟁을 통해서 땅을 받을 것이란 것이 사실 지금 손에 쥔 현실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 반면 루벤과 갓 자손은 현실적으로 이익을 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의식해서인지 루벤과 갓 자손의 남자들은 죽을 힘을 다해 모든 지파 앞에 서서 전쟁에 임합니다. 어느 지파 누구도 그들의 희생적인 헌신 앞에 불만을 제기할 수 없었죠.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의 신앙을 증명하는 방법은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일하고 자신의 짐을 다른 사람들에게 짐 지우지 않는 것입니다. 그럴 때 희생적인 그 모습을 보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를 소중히 여김을 존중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을 드러내는 곳은 교회가 아니라 세상이어야 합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사역하고 봉사해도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지 못한다면 그 신앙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열심을 내십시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일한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의 시각에 그리스도인은 존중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이 말씀을 적용해 본다면 당신이 직장에서 또는 관계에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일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두 번째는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르우벤과 갓자손이 다른 지파보다 앞장서서 전투에 나간 것은 요단 동편에 두고 온 자신들의 가족 때문이었습니다. 비록 그들은 다른 지파에 비해 더 어려운 자리에서 전쟁을 수행하고 있지만 그들의 헌신과 희생으로 그들의 가족들은 편히 땅을 소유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세상 가운데에서 욕먹게 하지 않고 교회에 다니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이 좀 더 안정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남들보다 더 헌신적으로 일하며 동료들을 위해 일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작게는 나의 가족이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안정적인 영적 땅에 있게 되고, 크게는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욕먹지 않고 공격받지 않고, 그리고 교회가 신앙이 존중되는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직장 내에서 교회에 다닌다는 신자의 이미지는 어떤 것인가요? 동료들은 신앙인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나요? 혹시 부정적인 시각이 있다면 이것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해서 오늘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찬양입니다. 삶의 예배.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보여지는 예배 아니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노래하는 찬양보다 삶으로 고백되는 예배, 나를 위한 예배 아닌 주님 뜻을 향한 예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서 주 앞에 드려지는 예배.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 나를 위한 예배 아닌 주님 뜻을 향한 예배, 내 마음과 정성 다하여서 주 앞에 드려지는 예배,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온전한 예배, 내 맘의 예배, 내 모든 것 받기 합당하신 분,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뜻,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 드리기 원하네.